이혼을 하기 전에 준비해야 할 것. 이혼을 고려하고 있다면 먼저 감정적인 안정이 필요하다. 냉정을 유지하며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 노력해야 한다. 재정 상황을 명확히 정리하고 자산 분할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 자녀가 있는 경우 양육권과 방문권에 대한 합의를 미리 준비하는 것이 좋다. 또한 법률 자문을 구하여 이혼 절차와 필요한 서류를 정확히 파악해야 한다. 마지막으로 정신적, 감정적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가족이나 친구와 상담하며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중요하다. 가정법원과의 상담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얻는 것도 필요하다. 변호사나 전문 상담가의 도움을 받아 이해할 수 없는 법적 용어와 절차를 명확히 하고 불필요한 갈등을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혼을 고려할 때는 신중함이 필요하며 재정적 준비뿐만 아니라 새로운 생활에 대한 계획도 세워야 한다. 주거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고민하고 직장이나 수입원의 변화에 대비하는 것이 좋다. 이 과정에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자신을 돌보는 것이다. 정신적, 신체적으로 균형 잡힌 상태를 유지하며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혼 후의 삶은 새로운 도전과 기회로 가득 차 있다. 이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새로운 목표와 꿈을 향해 나아가며 자신을 다시 발견하는 시간으로 활용할 수 있다. 이혼이라는 어려운 과정을 슬기롭게 극복하기 위해서는 철저한 사전 준비가 필수적이다. 상담을 통해 심리적 안정과 조언을 얻는 것도 중요하다. 전문가와의 상담은 감정 조절에 도움을 주고 이혼 후의 삶에 대한 긍정적 시각을 가질 수 있게 해준다. 친구나 가족의 지지는 큰 힘이 되어줄 수 있으며 이들이 제공하는 애정과 관심은 감정 회복에 큰 도움이 된다. 또한 자녀와의 관계를 유지하고 개선하기 위한 노력도 필요하다. 자녀와의 대화를 통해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고 안정된 환경을 제공하려 노력해야 한다. 자녀가 혼란을 느끼지 않도록 일관된 양육 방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와 같은 준비 과정을 통해 이혼이라는 큰 결정을 보다 원활하고 슬기롭게 진행할 수 있으며 새로운 삶을 위한 탄탄한 초석을 다질 수 있을 것이다. 이혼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을 위한 여정임을 항상 염두에 두어야 한다.